보이시나요? 네, base layer가 있는데 이 위에 layer를 하나 올려요. 이 위에 layer를 아, 그림 다시 한, 다시 그릴게요. 자, 여기 약간 입체적으로. 자, 네모 base layer가 있습니다. 여기다가 layer를 하나 이렇게 딱 올렸어요. 원형의, 원형의 layer를 이렇게 올렸습니다. 일 번 layer가 들어간 거예요. 그리고 또, 어, layer를 하나 더 집어넣었어요. 이번에는 삼각형 모양의 layer를 위에 올렸습니다. 그리고 또 위에다가 별표 모양을 넣었어요. 제가 교대 미술과 나왔습니다. <laughs> 자, 별표 모양을 올렸습니다. 자, 이거 지금 layer가 한 장, base layer 위에 한 장, 두 장, 세 장 이렇게 올라갔는데요. 이것을 저희가 화면으로 볼 때는 어떻게 보입니까? 위에서 보는 걸로 보이죠? 이렇게. 그쵸? 실제로 layer가 이렇게 한 장씩, 두 장씩 쌓이지만 우리가 볼 때, 화면에서 볼 때는 위에서 보잖아요. 그럼 이것을 위에서 보면 어떻게 될, 보일까요? 네모 위에다가 동그라미가 보이겠고 그 안에 세모가 보이겠고 그 위에 별표가 보이겠죠. 실제로 저희가 볼 때는 화면상에 이렇게 보여요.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문제는 자, layer를 요거 원형 한 개만 넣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원형 한 개를 넣었는데 layer가 들어갔으니까 학습자가 클릭을 할 때는 클릭하게 되면 이 원형 부분을 클릭하겠죠. 왜냐하면 위에 층이니까. 그쵸? 그런데 실제로는 여기 이 부분도 클릭이 돼요. 이 부분. 뭐 예를 들어서 base layer에 여기 다음이라는 버튼이 있어요. 다음. 그러면은 이 layer가 들어가면은 이 다음이라는 버튼이 안 눌릴 것 같죠? base layer에 있는 거니까. 근데 눌려요. 그래서 어, layer가 들어갔는데 학습자가 뭐 잘못 누르면, 잘못 누르면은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것을 못 누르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쵸? 그 옵션이 바로 이겁니다. Base layer에서 prevent the user from clicking on the base layer. 그 base layer에 있는 것을 클릭하는 것을 방지한다 라고 해서 이거를 클릭해 놓으면은 위에 아무리 이 base layer에 아무리 조그만 도형이 하나 있어도 이 base layer를 클릭이 안 돼요. 이해되시죠? 네, 그런 기능이고, 자, pause timeline인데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
자, timeline은 슬라이드가 시작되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무조건 가요. 무조건. 무조건 가는데 그 중간에 timeline이 가고 있는 중간에 layer를 하나 띄웠어요. Layer 하나 띄우게 되면은 timeline은 멈춰 있을까요? 가고 있을까요? 가고 있어요. Base layer에 있는 timeline은 계속 가고 있는 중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 timeline을 멈출 때가 멈추는 상황이 필요하겠죠. 예를 들어서 동영상을 돌리고 있는데 동영상을 돌리고 있는데 내가 말풍선이 하나 딱 나왔어요. 그러면은 base layer에 있는 timeline이 멈춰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럴 때 이 속성 부분에 pause timeline of base layer를 하면은 멈춥니다. Baseline timeline이 멈춰요. 그럼 영상이 돌아가다가 영상도 멈추겠죠. 그래서 이 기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저희는 어차피 다시 수업으로 돌아와서 잠망경 부분이 보일 때 다른 layer들도 보여, 보여야 되기 때문에 이것을 해제하고 OK 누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불가사리 속성도 불가사리 속성도 해제해야 되겠죠. 불가사리가 보인다고 했을 때 다른 게 안 보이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불가사리도 해제, 반창고도 해제, 혹도 해제, 물고기도 해제, 해파리도 해제. 다 해제했습니다. 자, 그러면 preview 해볼까요? 잠망경 클릭, 빨간색 나왔고요. 불가사리 클릭 나오고 반창고, 혹, 물고기, 해파리. 자, layer가 여섯 개가 한꺼번에 올라간 상태죠, 지금. 그리고 보여지는 거는 한꺼번에 다 보여지고 있는 겁니다. 다른 게 숨겨지는 게 아니라. 자, 여기까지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더 이상 해야 될 게 무엇이 있었을까요? 숫자, 카운트 되는 거였죠. 자, 카운트 되는 거는 숫자가 변하죠. 그렇기 때문에 변수를 이용하겠죠. 그 중에서 변수 중에는 세 가지가 있는데 true, false, text, number가 있습니다. Number 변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전에 여기 아까 전에 어, 실제 파일에서는 이렇게 글자가 있죠. 아래 그림에서 틀린 부분을 찾아 클릭해 보세요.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.